우리 김 소장님이랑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 이 층에 있는 교동 전선생 막걸리 한잔 하러 왔어요. 교동 전선생이 이게 프랜차이즈잖아 이거.
여의도 맞 안양에서 본 것 같아.
모듬 전, 전 좋아해?
좋아, 좋아.
오늘 우리 주제 계양을 전략공천. 우리 어머니가 계양을에, 예, 인천 계양을이 본가인데, 그 계양을 지역이 원래 민주당이 계속 되던 지역이.
아, 인천 분이십니까? 아, 네. 보니까 민주당이 계속되고 전부 다 변호사 출신이잖아요.
어, 다 법조인만 계양을은.
그럼 형님도 인천 출신의 변호사 출신이고 국회로 나가시려고.
아, <laughs> 그래서 전 안 돼요. 저는 전 안 되고, 이 계양을 지역이 조금 특색이 있어요. 여기가 서울도 아니고 인천도 아니고 경기도도 아니고 약간 그런 지역이에요.
음,
근데 이재명 대표가 원래 경기도지사였잖아요.
네네.
근데 뜬금포로 경기도도 아니고 국회의원을 나와도 경기도 어디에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재명 지사가 왜 계양을에 와서 국회의원 하게 된지 아세요?
그렇죠. 그거까지 모르겠어요.
이천이십이 년도 지방선거 때 원래 계양을이 송영길 전 인천광역시장 그리고 전 민주당 대표 지역이에요 원래. 근데 송영길 시장이 서울시장에 오세훈이랑 붙으려고 계양을을 버리고 나와서 계양을이 빵꾸가 뚫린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그때 당시에 보궐선거에 나와서 그때부터 이재명 지역구가 된 거예요.
기회를 잡은 거네요.
그렇죠.
음,
그 앞쪽은 다 민주당이었거든요. 딱 한 번 이제 국민의힘 계열 옛날에 검사 출신인가 뭐 한나라당 그때 누가 하나 했었는데, 뭐 어쨌든 이번에 원희룡 장관, 김 소장님이 생각했을 때는 이재명 대표랑 원희룡 장관 중 누가 거물 같아요?
이재명 씨.
그죠? 이재명 대표가 거물 같죠?
네. 네네.
저도 당연히 원희룡 장관도 나름 네임드지만 이재명 대표한테 안 된다 싶어서 제가 찾아봤어요. 약력을. 이력을 찾아봤는데 꼭 이재명 대표가 더 거물 아니에요. 원희룡 장관은 지금까지 양천갑에서 국회의원 세 번 하고 그 다음에 제주도지사를 두 번이나 했어요.
삼선이네.
재선으로.
어,
그리고 다섯 번의 모든 선거에 전체 다 당선이 됐어요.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어요. 거기에 비해서 이재명 대표는 약간 이력이 조금 처져요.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성남시장을 두 번 하고 경기도지사를 한 번 하고 국회의원 한 번 해서 선출직 네 번 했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는 옛날에 성남에서 한 번 선거에서 떨어진 적 한 번 있고 또 대통령 선거 한 번 떨어졌기 때문에 떨어진 적도 있어요. 낙선 경험 두 번 있는데 원희룡 장관은 낙선 경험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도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 아주 근소한 차이로 영 점 몇 포인트 차이 아닌가요?
그게 다른 거죠. 이재명 대표는 대선 후보, 당선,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던 어,
이런 지역이 정한 게 아니고 나라가 정한. 네, 네, 네.
매우 중량감 있는 대선 후보라는 점에서
저는 정치에 그렇게 관심이 많지도 않은데 원희룡 씨는 그 국토교통부 전 장관을 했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니까 아는 거고, 이재명 대표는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장관. 음. 음, 음, 음. 너무 유명한, 진짜 네임드니까.
그리고 최근에 칼빵도 <laughs> 네.
칼빵이가 뭐 <laughs> 항의 들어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근데 어쨌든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또 공인중개사가 그 칼을 줬더라고요.
충남에서 공인중개사 맞아.
아니 그 선배님 왜 그러셨나 모르겠네.
팔린 사람이 공인중개사더라고.
아무리 그 부동산이 힘들어도 그렇지.
음.
아니 시장이 안 좋긴 안 좋은데 그렇다고 칼빵을 줄 정도는 아닌데.
이번에 그 원희룡 장관이 만약에 계양을에서 나오면은 당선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민주당의 그 완전 그 홈그라운드에 지금 어웨이로 온 거잖아요.
음, 음.
이게 아주 좀 힘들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힘들지 않을까?
네.
저는 될 거라고 생각해요. 왜 될 거라고 생각하냐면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원희룡 장관은 선거에서 지금까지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이에요. 한 번도. 두 번째로는 원희룡 장관이 지난번 대선 때 국민의힘 경선에 나와서 뭐 했어요? 대장동 일타 강사 했잖아요. 대장동 비판하면서 그때 엄청나게 똑똑한 어떤 그런 일타 강사로서의 면모를 보여줬는데, 그러니까 완전 이재명 대표에 특화된 저격수라는 거죠.
음,
그래서 붙으면 이재명이 더 네임드지만 원희룡 장관도 경력에서 빠지지 않고, 오히려 사실 경력은 더 좋은 것 같아 보이기도 해요.
음,
그리고 대선도 어쨌든 경선까지 나왔었고, 대장동 일타 강사로 이재명 대표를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
네네. 또 그, 또 요즘 인기 많은 한동훈, 예, 위원장님이 또 밀어주고 있으니까.
전 위원장이 뒤에서 밀어주고, 원희룡 대표 자체도 그런 어떤 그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분이니까.
네네네.
근데 떨어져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생각해보세요. 대통령까지 될 뻔했던 사람이랑 그 사람 지역구에서 붙어서 원희룡 장관이 후보로 나와서 떨어진다 해서 원희룡 장관이 손해볼 거 있습니까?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 저, 저 짤사예요, 저 짤사.
절대 없죠. 어, 저 잘 싸죠. 잘 싸웠다.
졌어도 잘 싸웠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여기서 떨어지면은 엄청나게 개쪽이죠.
개쪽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 김동현이 유에프씨 전 챔피언, 챔피언 아니고 김동현이 이상한 유튜버들, 뭐 싸움하는 유튜버들이 붙자고 해도 뭐 이기겠죠. 그럼 지면 개쪽이니까 안 붙는 것처럼, 예, 그런 건데, 그 민주당의 완전 홈, 홈그라운드에서 원희룡 장관이 예를 들어 근소한 차, 차이로 지기만 해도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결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붙잖아요. 이재명 대표는 이번에 떨어지면은 아주 정치적으로 정말 궁박한 상태에 놓이지 않을까.
음, 그렇죠.
게다가 이제 국회의원직을 상실하게 되면은 뭐 방탄국회 이런 것도 못 열고 형사사건도 걸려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절대로 져서는 안 되는 선거지만, 원희룡 장관은 져도 괜찮고 이기면은 완전히 이제 중량감 있는 대선 후보가 된다.
이기면 이제 국힘에서 완전 영웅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또 재밌는 게, 원희룡 장관을 밀어준 한동훈 위원장도 대통령 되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대선 후보, 잠재적 대선 후보잖아요. 근데 원희룡 장관이 여기서 만약에 돼버린다. 그러면 원희룡 장관이 어떻게 보면은 한동훈 위원장보다 더 여당 대선 후보에 가까운 사람이 될 가능성까지 있지 않나.
음,
그래서 밀어주는 한동훈 위원장 마음도 속으로는 꼭 편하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 저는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왜냐면 한동훈 위원장도 비대위원장만 하려고 하는 사람이겠어요? 그 사람 대통령 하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원희룡 장관 똑같고.
그 사람 이력 보니까 정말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네.
원희룡 장관도 사법시험 그 저기 뭐냐 수석이에요, 수석. 아니지, 학력고사 수석인가? 사법시험 수석인가? 하여튼, 아, 하여튼 제주도가 낳은 삼 대 천재 중에 하나가 원희룡 장관인데, 한동훈 위원장이나 원희룡 장관이나 다 그 천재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재명 대표는 좀 다르죠. 전략가 스타일이라서 정론의 모범생 대 모사가 볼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우 총선 중 제일 기대되는 관전 포인트, 계양을이라고 생각합니다.